안녕하세요. 정전 시뮬레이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밖으로 나가 TV를 시청해주세요. 정전이 발생했어요. 휴대폰으로 불을 켜 주변을 밝히세요. 정전이 발생하면 먼저 이웃집도 정전이 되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창문을 보니 이웃집도 모두 정전인 것 같아요. 정전 상황을 신고하려면 국번 없이 123으로 전화해야 합니다. 123으로 전화해보세요.
네, 한국전력공사 콜센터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지금 한국기술 아파트에 정전이 일어났어요. 도와주세요.
네, 접수 감사합니다. 금방 도움 드리겠습니다. 침착하게 대기해주세요.
이제 전기가 복구되기 전에 두 가지 조치를 해야 합니다. 먼저 가전제품의 플러그를 뽑아 전기가 복구되었을 시 과전류가 흐르는 것을 방지해야 합니다. 가전제품 플러그를 모두 뽑으세요. 잘하셨습니다. 가정 내에 있는 가전제품의 플러그를 모두 뽑으셨습니다. 이제 누전 차단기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해 봅시다. 누전 차단기를 찾아 스위치를 모두 올려주세요. 누전 차단기 때문은 아닌 것 같네요. 한전 선로 고장으로 추정됩니다. 잠시 뒤에 불이 다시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정전이 일어나면 불안함은 2차 사고의 원인이 됩니다. 불안해하지 말고 침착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전기가 들어온다면 과전류가 흘러 가전제품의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시간 간격을 두고 천천히 플러그를 꽂아주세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전 시 가장 중요한 것은 불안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정전 시나리오를 종료하겠습니다.